우리가 그 말하기가 잘 안 되는 이유가 한국적인 사고를 영어적 사고로 바꾸는 연습이 잘 안 돼서 그러는 거잖아요. 그런데 요즘에 이렇게 영작이 나오면 이제 한국적 사고를 영어적 사고로 바꾸는 게 꽤 연습이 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문장이 나오면 바로 영작을 제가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런 거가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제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잠재학습법에 대한 경험담을 말씀해 달라고 하셔서 그 유튜브를 알람을 설정을 해 놓은 지는 몇 개월 정도가 됐나? 하여튼 좀 됐는데, 제가 자면서 나도 모르게 나오면은 저절로 그냥 막 따라서 하게 되는 거는 공부 시작한 지 한 4, 5개월 정도 되었을 때부터, 그냥 그 전에는 그냥 이렇게 틀어놓기만 하고 그냥 그랬는데, 요즘에는 나오면은 그냥 제가 같이 따라하게 되는 그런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공부를 좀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스피킹이 좀 잘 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